맵은 미드위치. 야, 딱 좋은 맵 나왔네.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번 판 스텔스 보시고 놀라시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딱 나왔다. 일본 스텔스 바로 보여드립니다. 여러분들 바로 센터로 뛰는 거예요. 일본 스텔스 보여드립니다. 제가 여기 보여 알잖아요, 여러분들. 여기 나만의 장소 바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여러분들 진짜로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림스식 스텔스 보시면은 끝장나요. 야, 알 수가 없거든 이게. 봤지 여러분들? 이게 일본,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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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야. 봤지 여러분들? 이거야. 봤나 여러분들? 해그 지나가면서 아무 이상 못 느낀 거? 이거예요 여러분들. 추격 중에도 먹힙니다. 심지어 이게 추격 중에도 먹혀. 으! 야, 온다 이거. <laughs> 여러분들 이게 스텔스 여러분들 봤지? 여러분들 나만의 장소 봤나 여러분들? 그냥 따라와도 놓치게 된다니까 여러분들. 이게 크리에요 여러분들. 보고 계시나? 이게 스킬? 어떤 느낌인지 알았지 이제? 봤지 여러분들? 이거야. 여러분들 봤지? 클로드 위력 봤습니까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루인 찾는 거 일단 포기하고 발전기 돌려줘야 돼. 일단은 간다. 보, 일단 클로드 위력은 보여드렸어요. 루인 있겠지 당연히? 아 일단 무시하고 돌려, 무시하고 돌려. 오케이. 이게 일본 유학 크리야 여러분들. 인정하지 여러분들? 인정하지 여러분들? 이 정도면 인정? 이 정도면 인정? 이게 바로 클로드 위력이에요. 제가 일본 가서 배워온 거란 말이지. 나이스 발전기. 나이스 좋아. 살인마 일단은 연속 두 번 스텔스로 약간 정신 못 차리는 중. 머리털 다 뽑아버리고 싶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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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클로드 그 착한 친구란 말이야. 당해봐서 아는 건가요? 맞습니다. 제가 일본에서 호되게 스트레스에 당하고 왔기 때문에 그걸 그대로 적용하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역시 유학판 다르지 여러분들. 유학, 이게 유학. 아! 야, 뭔가 괴물 소리가 나는데? 야, 친구 돌리자. 일단 돌리자. 일단, 일단 돌려. 일단 돌려. 일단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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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컷. 일단 첫 걸 걸렸고요. 여기서 그대로 내려가면 돼요. 내려가기만 하면 돼요 우리는. 여기로 아마 올 것 같은데 와도 안 와도 상관없습니다. 일단 사 픽. 일단 사 픽, 사 픽, 사 픽. 이거 돌아갈 것 같아요 일단은. 은신클 잘 찾는 법 있나요? 이거는 약간 경험, 경험이 중요해요. 경험이. 약간 어설프게 막 숨으면은, 어설프게 찾으면은 친구, 친구한테 시간만 주거든요. 그래서 아예 찾을 때 철저하게 찾는. 이걸 든다고? 지금! 아, 나 후레쉬 있는 줄 알았어! 야, 나 후레쉬 있는 줄 알았어. 뭐 한 거야 지금? 야, 도망가! 야, 후레쉬가 있는 줄 알았어 지금! 야, 뭐. 오!
탔어, 탔어, 탔어. 야, 야, 야. 야, 보여줘야 돼, 이거 보여줘야 돼. 야, 따라오다, 따라오다, 따라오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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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서 바로 백 해주고. 아, 제삼봉인 뭐야? 야, 제삼봉인 뭐야? 야, 제삼봉인 뭐야 이거? 야, 웬 제삼봉인? 야, <laughs> 야, 해그 뉴메타인가? 야, 야, <laughs> 야, 야, 제삼봉인 뭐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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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치료 좀 해줘, 치료 좀 해줘. 야, 친구 치료 좀, 치료. 제삼봉인이 한 대 맞으면은 제가 실명 상태에 빠지는. <laughs> 피자국 봤다. <laughs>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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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갔는데? 야, 한 명 갔어. 아, 아, 사픽 친구 안 돼. 야, 텔타잖아. 아, 제발, 제발, 제발. 안 돼. 드와이트 안 돼. 아, 드와이트 안 돼. 아, 제발. 야, 야, 제발, 제발, 제발. 아, 사픽 찾아. 사픽 죽으면 안 되는데. 야, 일단 지존 스텔스로 잠깐 숨어, 잠깐 숨어. 해그 카운터가 어반이거든요. 내가 어반 들기 잘하긴 했는데, 아, 이번 판은 좀 빡세다. 아, 아, 사픽 친구 살렸어야 되는데 너무 미안한데. 야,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제삼의 봉인이라서 안 보이는 거예요. 지금 어디 걸린지. 실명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여기 있는 거지. 보이죠 지금? 첫! 앉아, 앉아, 앉아. 일키냐님 반갑습니다. 에, 에, 도망가라고, 도망가라고! 탈 타나 이거? 안 타지? 확인, 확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말랑님. 말랑님 클립 고맙습니다. 에. 이번 판 다 발전기 돌자, 발전기 돌자, 발전기. 어. 어, 뭐야 이거? 야, 또 왔다, 또 왔다.
야. 야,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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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 야, 치료, 치료. 야, 봤지? 이게, 이게 스텔스야. 이게 일본식 스텔스야. 봤지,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안 보이는 거 봤나, 여러분들? 이거 못 찾아, 킬러면. 여러분들 킬러면 이게 보일 것 같아요, 이게? 안 보여, 안 보여. 여러분들, 이게 킬러면 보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안 보여, 안 보여. 초단위를 노리는 거기서 안 보인다고, 이게. 오케이. 이 픽분 살려야 되는데 이 픽분이 안 보여, 지금. 이게 바로 일본 스텔스예요. 봤지, 여러분들? 일본 스텔스. 봤지, 여러분들? 일본식 스텔스. 느낌 좋고요, 지금. 나이스. 다시 한번. 달빛이 머무는 꽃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야. <laughs> 이게 레전드지, 오케이. 너는 친구야, 지금 보이지 않는 적이랑 사-, 싸우고 있는 거지, 오케이. <laughs> 아, 목 아파. <laughs> 오케이. 이 친구 전혀 모르는 중. 오케이. 전혀 모르는 중. 오케이. 이게 클, 봤지, 여러분들? 이거예요. <laughs> 아, 목 아파. 아, 너무 웃겨서 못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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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픽 어떻게 살리자, 야. 야, 이 픽 어떻게 살려, 이거. 이 픽 어떻게 살려? 야, 이 픽이 안 보인단 말이야, 지금. 야, 큰일 났다. 이 픽 어딨어, 여러분들? 야, 이 픽 어딨어, 이 픽 어딨어, 이 픽 어딨어? 야, 이 픽 어딨어, 이 픽 어딨어, 이 픽 어딨어? 야, 이 픽, 어, 이 픽 어디서 잡아, 이 픽 어디서 잡았는지 기억하는 사람 있어요, 여러분들? 이 픽 어디에요? 나 기억이 안 나. 이 픽 어딘지 기억하시는 분? 보신 분, 보신 분, 보신 분. 야, 이 픽 어디야, 이 픽 어디야? 제삼봉이 때문에 안 보여, 지금. 미치겠어, 지금. 야, 이 픽 살려야 돼, 일단. 야, 이 픽 어딘데? 야, 이 픽, 이 픽, 이 픽. 지하실이라고? 야, 제삼봉이는 깨면 되잖아, 내가. 야, 제삼봉이는 깨면 보일 거 아니야. 설마 로블은 아니겠지? 나 깨고 갈게, 깨고 갈게요, 깨고 갈게요. 깨고 갈게, 깨고 갈게, 깨고 갈게. 야, 깨지지도 않아, 여기 심지어, 일단은. 아, 이거 루-, 뭐야, 이거 불멸 같은 거 같은데? 야, 큰일 났다, 이거. 아, 지렁이로 죽겠어, 이거. 아, 야, 이 피 어떡해, 이거.
아, 이번에 봤어! 아, 빨리 숨었어야 되네! 빨리 숨었어야 되네! 빨리 숨었어야 되네! 그래서 데드 하드! 잡고 <laughs> 야, 개구 나가면 된다. 아, 친구들 못 구했어, 근데. 아, 와, 진짜 제발. 제발, 제발. 아, 개구 소리 나는데, 개구 소리 나는데, 갔어야 되는데. 아, 개구 소리 났는데, 이거 개구 소리 났는데, 이거. 아, 개구, 이거 나가면 되는 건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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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서 언제까지 있을 순 없어, 여기. 아, 개구 여기였잖아, 바로. 아, 개구 바로 여기였어. 나, 나가면 레전드인데, 이거 진짜. 나가면 레전드인데. 나가면 레전드. 치료부터 하자고. 아. 모른다, 야, 모른다, 모른다. 야, 모른다. 터뜨렸는데 모른다. 오케이. 야, 터뜨렸는데 모른다. 오케이. 야, 아, 제발. 아, 저기 나갔으면 레전드인데, 진짜. 아, 개구 바로 옆이었는데, 이걸 나갔으면 레전드인데. 야, 기다려. 야, 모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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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른다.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가자, 가자. 야, 일어나는 순간 덫이다, 이거. 야, 피 봤어, 피 봤어, 피 봤어. 아! <laughs> 여러분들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미안합니다. 아, 아, 이거 나갈 수 있었는데, 이거 나갈 수, 나가면 레전드였는데, 이거. 예, 매질할 것 같은데, 이거? 매질 안 하나? 아, 매질은 안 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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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가면 레전드였는데, 진짜 너무 아깝다, 진짜. 아, 아, <laughs> 아, 바로 개구 앞이었단 말이에요. 나갔으면 진짜 레전드인데, 이거. 여러분들, 나갔으면 진짜 레전드인데, 이거.